지금까지 이런 제품은 없었습니다. 그 귀하다는 침향이 무려 이십오 퍼센트, 그 비싸다는 사향, 여기에 그 좋다는 상어 연골 추출물 분말 콘드로이친, 건강을 위한 산양유 단백 분말까지 추가. 이 모두를 하나에 함께 담았습니다. 김오곤의 청춘 영묘환.
그냥 침향이 아닙니다. 평생 한 번 먹고 싶어도 구경조차 하기 힘들었던 사향을 넣은 김오곤 원장의 청춘 영묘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백 세 시대 건강한 노년을 위해 김오곤 원장의 특급 비법으로 완성한 청춘 영묘환.
침향과 사향의 좋은 합을 위해 맛과 배합 비율, 원료 선정까지 제가 직접 신경 써서 완성했습니다.
김오곤 원장이 해냈습니다. 그냥 침향 아닙니다. 기력 증진, 체력 증진에 좋다는 침향. 그 좋은 침향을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함유. 동의보감, 본초강목에도 기록된 귀한 사향을 하나래. 여기에 상어 연골에서 추출한 콘드로이친 함유. 나이 들수록 몸에서 빠져나가는 부족한 콘드로이친, 부족한 단백질 보충을 위한 산양유 단백 분말로 몸속부터 튼튼하게, 하루하루 건강하게. 김오곤의 청춘 영묘환.
세계 삼 대 향으로 손꼽히는 사향. 다른데 돈 낭비 마시고 김오곤 원장님을 믿고 오늘 지금 바로 구매하십시오.
필요없는 포장, 박스 날려버렸습니다. 백환을 한 통에 가득 담았습니다. 또 있습니다. 오늘 방송 중 구매하시면 이십 환 한 통 더, 총 네 달분 백이십 환. 기절초풍 초특가 칠만 구천 원. 온 가족이 넉넉한 분량. 총 세 박스 삼백 환 구매 시 이십 환 더, 총 삼백이십 환, 약 오만 원 더 할인된 십사만 구천 원. 잠깐, 파격적 이십 일 무료 체험 실시. 본품 중에서 이십 환을 먼저 드신 후 변화가 없다? 마음에 들지 않는다? 남은 제품은 무조건 반품하십시오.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첫째, 침향, 사향, 콘드로이친, 산양유 단백 분말을 하나래. 그 귀하다는 침향이 무려 이십오 퍼센트, 그 비싸다는 사향, 여기에 그 좋다는 상어 연골 추출물 분말 콘드로이친, 건강을 위한 산양유 단백 분말까지 추가. 이 모두를 하나에 함께 담았습니다. 둘, 가품, 가짜 아닌 진짜 영묘사향. 찾는 사람은 많지만 원료는 절대적으로 부족한 사향. 유사품에 속지 마세요.
김오곤 원장이 직접 품질을 확인한 김오곤의 청춘 영묘환.
침향, 인삼, 사양 벌꿀, 영묘 사양 등 십여 가지 전통 원료를 선별, 저만의 노하우로 배합, 한 알 한 알 정성으로 빚었습니다.
내 몸을 건강하게, 하루하루 가뿐하게, 힘들고 지친 모든 분들 건강을 채우십시오. 필요없는 포장, 박스 날려버렸습니다. 백환을 한 통에 가득 담았습니다. 또 있습니다. 오늘 방송 중 구매하시면 이십 환 한 통 더, 총 네 달분 백이십 환. 기절초풍 초특가 칠만 구천 원. 온 가족이 넉넉한 분량. 총 세 박스 삼백 환 구매 시 이십 환 더, 총 삼백이십 환, 약 오만 원도 할인된 십사만 구천 원. 잠깐 파격적 이십 일 무료 체험 실시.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